매표소에 사람이 안 계시네요. 뭐 하나 타보고 싶은데 이런 음악도 저작권에 걸릴라나? 이거는 타도 될까? 사람이 안 계십니다, 매표소 안에. 이거 타면 어딜로 빠지지? 매점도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페인트들은 적당히 노후돼 있고요. 이건 굉장히 자연스럽고, 근데 환영해주는 사람도 없고, 매표를 해도 되는 건지 뭐 한 바퀴 돌아보긴 할 건데 잠자리구나. 저 유령의 집은 진짜 위험, 진짜 무서운데. 시가, 시계가 있는데 멈춰 있습니다. 우주 전투기란 이름으로 이것도 있고 범퍼카도 있어요. 이 범퍼카가 조금 많이 노후화 도입이긴 한데 나름대로는 범퍼카도 있습니다. 범퍼카가 이제 사람이 같이 부딪힐 사람이 있어야지 탈 수 있지 않을까? 여기 진동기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 보면 소리도 나고, 친구랑 같이 오면 둘이라도 타보고 싶은데 사람이 없어서 아쉬워요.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습니다. 스테인리스가 원래 녹이 안 스는데, 여러분 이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관람차 여기 이음새에 여기 녹이 왜 슬어 있는지 아세요? 저 경첩은 스테인리스가 아니고 다른 금속이기 때문에 이종금속 사이에서 녹이 발생, 아무도 안 궁금하시겠죠? 철강 얘기를 또 여기서 하네. 저 관람차가 진짜 궁금하다. 안전하겠죠? 아무래도 저게 제일 <clears throat> 대관람차. 사람도 있습니다. 관리인도 있고 관광객이 없지만. 유령 매점. 왜 이름을 유령으로 지었어? 음산하게. 아쉬워요. 친구랑 같이 와서 한두 개 타보고 싶은데 혼자 와서 조금 민망하기도 하고, 제가 또 혼자서 막 돌아다니면서 얘기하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. 전체적인 조망은 이렇고요. 비수기라 그런지 사람 많이 없는데 분명히 운영은 하고 있, 있고요. 저 노란 색깔 말이 제일 인상 깊어요. 여기 나름대로 롤러코스터 같이 이렇게 트랙도 잘 설치되어 있는 열차도 있어요.
그 나름대로 되게 알차게 구성이, 알차요. 구성이 몇 개 없는데 그래도 꽤나 규모도 있고 구성도 알차요. 입장료 이런 건 없고요. 돌아서 천천히 구경하다가 타고 싶은 거 있으면 해당 매표소 가서 매표를 하면, 이 안에 범퍼카 저게 제일 타보고 싶은데 전력기 돌아가는 소리도 나는 거 보면 분명히 운영하는 것 같은데 이게 줄도 서 있고 근데 좀 먼지가 많이 앉아있는 느낌은 있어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친구랑 둘이 오가지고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이쯤 하겠습니다.